하는 김영달 목사님입니다. 일 년이란 세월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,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짧기도 하지만 일 년이란 세월은 길기도 합니다. 그런 와중에도 교회 설립 일 주년을 오늘 가지게 할 수 있도록 또 목회하신 우리 오영호 목사님에게 축하를 드리고요. 어, 일 년 일 주년 됐으면 앞으로 더 많은 일들을 해야 되고, 저도, 어, 목회자의 한 사람으로 아, 이런 교회, 이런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하는 제안의 말씀을 한 두 가지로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. 그 우리가 성경에, 어, 빌립보서에 보면은 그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그랬습니다. 하나님의 기쁨을 충